안녕하십니까, John Chung입니다. Special Needs Trust인데요. 안녕하세요. 저희 부부는 육십 대 후반으로 콜로라도 거주하고 있습니다. 장애가 있는 성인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부부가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 나중에 우리가 없더라도 자녀가 혼자 잘 살도록 미리 준비를 해놓고 싶습니다. 다행히 다른 형제들이 서로 잘 챙겨주기 때문에 안심하지만 재정적으로도 그렇고 나중에 형제들이 뭐 바빠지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해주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이 질문도 그렇고 제가 가끔 이제 지나가다가 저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뭐 예전에 코스코에서도 어떤 분이 이에 대해서 그냥 인사하면서 물어보셨던 분이 계셨고 또 이메일로도 문의하신 분도 계시고 한데 그분들이 이걸 보실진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 번은 다뤄야지 하다가 차일피일 미뤘거든요. 그래서 꼭 그분들께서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 Special Needs Trust, 이거는 또는 뭐 Supplemental Needs Trust라고도 부르는데요. 뭐 에스엔티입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는 장애가 있는 그런 뭐 대개의 경우 이제 가족 구성원일 텐데 beneficiary를 위한 trust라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부모님의 입장에서는요, 이런 거잖아요. 부모가 없더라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이라는 기대를 하겠죠. 그 다음으로 또 고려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재정적인 support를 받을 수 있다라는 팩트로 인해 자녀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을 못 받게 되는 상황이 없기를 이라고 기대할 거잖아요. 그렇죠? 뭐 이게 지금 메디케이드하고 뭐 Supplemental Security Income 이런 것들이 결국은 장애 with disabilities 해가지고 이런 person with disability라고 해서 장애인들에게 주어지는 정부의 혜택인데 여기에는 뭐 어쩔 수 없이 정부 예산과 이런 사회보장 제도의 예산을 감안했을 때 자산과 소득 심사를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해당자가 자산이 많거나 뭐 소득이 뭐 일정 수준, 그게 굉장히 또 threshold도 낮거든요. 그래서 이럴 경우에 혜택을 못 받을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그런 게 되지 않기를 바란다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와 같은 목적으로 부모님들이 대체로 이제 설립을 해주는 그런 trust라고 할 텐데, 뭐 종류를 한번 간단히 보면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third party trust가 가장 일반적입니다. 뭐 타인이죠. 그러니까 가족의 구성원을 위해 설립하는 그런 trust가 가장 일반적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본인, 본인이 뭐 사고를 당해서 뭐 이렇게 해서 본인을 위해서 만드는 것도 있죠. 이거 first party 또는 self-settled trust라고 부르는데요. 이런 경우도 가끔 있을 것이고요. Pooled trust는 뭐 common하지는 않습니다. 일반적이진 않고 이 규모가 작았을 때 전체 여러 그 대상자들을 묶어서 풀로 해서 투자 자산으로 투자하고 관리하는 그런 건데요. 대개는 이제 일 번 이 third party 에스엔티가 가장 일반적이라고 보겠죠. 그런 내용이고요. 주요 고려사항, 이게 사실 너무 technical하고요. 굉장히 이 trust 중에서도 더욱더 조심스러운 그런 내용이다 보니 이 자리에서 어떤 technical한 부분들을 다 얘기하는 것은 좀 한계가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주요 고려 사항으로서 여기 이 에스엔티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분들, 만들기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것은 첫 번째는 trustee일 거예요. 그렇겠죠. 누가 이 trust, 누가 이 재산을 잘 관리해서 우리가 여기 없더라도 자녀를 위해 잘 써줄 수 있겠느냐, 잘 해줄 수 있겠느냐에 대한 그런 trustee 선정이 가장 중요하겠죠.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감안해야 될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 보조 프로그램에 있어서 자격을 박탈되면 안 되니까, 자격이 박탈돼서는 안 될 테니 그 trust의 내용이 결국은 supplemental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부가 제공하는 그와 같은 어떤 에스에스아이를 보조하는 것이 이걸 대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말이 어렵진 않은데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쉽진 않거든요. 그래서 결국 이 에스에스아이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훼손하지 않는 내용으로서 이 trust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요, 여기서 또 감안해야 되는 것이 이, 이게 굉장히 운영을 하면서 조금 번거로워질 수가 있는 게 실제 trust에서 비용을 집행하는 것은요, 뭐 너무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특히 이제 장애가 있는 beneficiary의 경우라면 이게 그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닐 수 있는데 trustee가 지급을 해야 됩니다. 결국 beneficiary가 그 자산을 distribute 받아서 그가 직접 어떤 비용을 지출하는데 쓰는 게 아니라 trustee가 이와 같은 일련의 그런 비용 집행까지도 다 해야 되는 거니까 trustee의 역할 내지는 기대되는 의무 이런 것들이 꽤 수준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이 Special Needs Trust에서 쓸 수 있는 그 용도가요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upplemental 해야 된다는 거죠. Supplemental 하다는 얘기는요, 이 에스에스아이가 제공되는 기본적인 이유가 food와 shelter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주식이죠. 그러니까 먹는 거하고 식하고 사는 거. Food and other household essential. 그 다음에 집 관련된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Special Needs Trust는 여기서의 그 자산을 가지고 요런 목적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요걸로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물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는 나의 어떤 정부 그 benefit을 계속해서 자격 박탈되지 않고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지켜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한다 그러면 괜찮은데. 그쵸? 결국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냐면 이게 Special Needs Trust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렇지만 이게 어떤 고난이도의 전문적인 trust이다 보니 설립에 있어서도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고 또한 그 이상으로 어떻게 보면 practical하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trustee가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야 되고 그 trustee의 역할 그리고 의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, 높은 레벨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야겠다. 대개의 경우는 개인들이 하죠. 개인들 가족 구성원들, 뭐 부모님들이 생전에는 직접 하시고 뭐 형제들이 있을 때 또 하고 하는데 어, 어쩔 때는 professional firm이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추가로 one more thing입니다. One more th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 Special Needs Trust 밖에 없느냐? 왜 이거 설립하는데 비용도 들고 뭐 이런저런 것들 고려사항이 많은데 안타까운 거잖아요. 그랬을 때 하나 꼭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번거롭고 제약이 많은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뭐가 있을까라는 건데요. 또 하나가 있어요. ABLE Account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Achieving a Better Life Experience에서 ABLE이 그 약자일 텐데요. 주마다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어요. 마치 우리 뭐 오이구 플랜이라 그래서 교육 관련해서 special 그 account 만들고 하는 거 있잖아요. 이것처럼 장애가 있는 어떤 개인을 위해 주정부 차원에서 제공하는 tax advantage 되는 그런 투자 계좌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만드는 게 좋겠다 이고요. 상식적으로 예상할 수 있다시피 여기에 들어간 자산은 투자를 통해서 불려 나가면서 그리고 불려 나가는 데 있어서 세금이 안 붙는다는 거죠. 그 투자에서 그 불어나는 소득에서 세금이 안 나가고 그리고 그 장애가 있는 사람의 어떤 삶을 유지하기 위해 지출되는 것에 대해서 과세 부담 없다라는 그런 얘기겠죠. 마치 우리가 Health Savings Account에서 의료비 목적으로 그 Health Saving Account에 자산을 넣고 거기 투자를 하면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소득세 부과 안 하고 그리고 의료비 목적으로 쓰면 그거에 대해서 또한 과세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. 그거하고 비슷한 성격이겠죠. 장애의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. 이 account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장애인 본인 또는 가족 구성원이 만들어줄 수 있고요. 장애의 원인이 되는 또는 뭐 장애가 발생한 나이가 이십육 세 이전이어야 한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고요. 그러나 이게 법이 최근에 뭐 새로 바뀐 게 있어서 이십육 년부터는 사십육 세 이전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아마 그 해당되는 분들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될 텐데, 그리고요, 매년 만 칠천 불까지, 현재 뭐 인플레이션에 따라 조정이 됩니다만 지금 현재는요 매년 만 칠천 불까지 불입할 수 있고요. 최대 금액은 이십삼만 오천에서 오십오만. 이게 주에서 관리되는 그런 제도이다 보니까 주마다 이 맥시멈 금액이 좀 다르다라고 하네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내가 꼭 거주하는 주에서 그걸 만들어야 되느냐, 그건 아닙니다. 거주하는 주가 아니더라도 다른 주에서 제공하는 ABLE account 만들어도 됩니다. 그래서 소득세는 비과세가 되고요. 그리고 어디에 쓰느냐? 앞서 우리가 그 Special Needs Trust를 만들면 그리고 내가 에스에스아이 benefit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면 이 Special Needs Trust를 가지고 쓸 수 있는 금액에 있어서 Food and Shelter는 안 된다 그랬잖아요. 음식이라던가 어떤 내 생필품, 나의 어떤 기본적인 Quality of Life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쓰면 안 된다는 그런 제약이 있잖아요. 그런데 ABLE은 그런 게 아닌 거예요. 교육도 되고 음식, 집, 교통, 고용, 교육 뭐 등등 다 포괄적으로 쓸 수 있으니 당연히 서로 이 Special Needs Trust와 ABLE Account는 서로 상호 보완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관심을 갖는 그런 분들은 이 두 개를 같이 하는 것을 고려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.
그래서 결국 정리를 하면 trustee를 선정하는 것이 에스엔티에 있어서, Special Needs Trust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. 개인 또는 가족이 될 수 있을 텐데요. 이게 여의치 않을 경우 또는 뭐 여의치 않지 않더라도 뭐 이게 전문성이 필요한 그런 영역이다 보니 전문기관을 쓴다라고 하면요. 전통적인 의미의 이 trustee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, 뭐 trust company도 있는데요. 이건 또한 좀 사안이 특수한 경우죠. 그냥 일반 그런 금융기관보다는 각각의 그 local에서 이 여러 자선기관, non-profit 장애인 센터, 보조 센터들이 있죠. 여기에 문의를 하시면 그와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분들 또는 부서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확인해 보는 것도 충분히 의미 있는 그런 과정일 겁니다. 그래서 에스에스아이를 훼손하지 않도록 그 내용들을, trust의 내용들을 잘 반영해야겠다. 그리고 단순히 에스에스아이만의 목적이 아니라 정말 그 special needs잖아요. 그 니즈의 목적이 잘 구현되도록 만드는 게 필요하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에스엔티와 ABLE account를 꼭 함께 활용하는 것을 고려하는 게 좋겠다 입니다.